안녕하세요. 건방진 닥터스의 최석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 우리가 제일 대표적으로 일반적으로 먹는 진통제 두 가지죠. 타이레놀이랑 아스피린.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차이점 있죠. 약이 딱 다른 약이에요. 일단은 타이레놀. 타이레놀이 되게 괜찮은 게 요게 이제 순수한 진통 효과, 다른 합병증 없이 이제 진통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두통이나 이런 경우에 좋고, 아스피린은 우리 심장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장 질환이 있거나 피를 굳게 만들면 안 되는 상황이 있을 때 아스피린을 같이 쓰는 경우가 있죠.
근데 아스피린도 사실 사람들이 두통약으로 먹잖아요.
진통제로도 쓸 수 있어요. 다만 이 아스피린을 진통제로 자주 복용하는 사람은 나중에 이제 뭐 병원 갔을 때 혹시라도 뭐 상처가 났다든지 아니면 수술을 받아야 된다든지 이런 일이 있을 때 피가 잘 안 굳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서 아스피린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 끊고서 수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스피린은 예전에 보면은 막 습관처럼 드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옛날에.
미국에서 한동안 유행했죠. 아스피린을 먹어서 이 뇌경색, 심근경색을 예방할 수 있다. 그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그게 맞는 말이기도 하죠. 근데 아스피린도 위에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서 구역감이나 복통을 일으킬 수가 있고, 평소에 계속 깔고 먹으면 100ml씩 깔고 먹을 수가 있는데 수술 받아야 될 상황이 오거나 어디 다치거나 찢어지면 피가 잘 안 굳고 심하게 붓거나 이렇게 멍이 들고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땐 진통 효과 면을 보면 타이레놀이 더 나은 면이 있다. 그런데 다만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건데요. 우리가 이제 술 먹고 몸살 기운 있거나 두통이 있을 때 꼭 타이레놀 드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저도.
아, 그래요? 피디님도? 꽤 위험한 게, 술 같은 경우도 간에서 대사되는 물질이고 타이레놀도 간 대사되는 약이거든요. 95%가 간에서 대사돼요.
아, 머리로 가는 거 아니에요?
두통을 해결한다고 머리로 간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아니, 전혀 그렇지 않고,
먹으면 위에서 무슨 성분이 소화가 돼서 머리로 올라가서 머리가 두통이 없어진다고.
아니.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구나. 약이 위에서 흡수돼서 바로 머리로 가는 게 아니고 간에서 대사된 성분이 혈류로 퍼져서 진통 효과를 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간 대사냐 신장 대사냐가 되게 중요한데, 이 타이레놀이라는 약은 95%가 간에서 대사되는 약이기 때문에 술을 먹고 먹거나 술을 평소에 먹던 사람이 먹으면 간 효소가 부족한 상태에서 대사가 되기 때문에 혈중 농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게 되고, 그러다 보면 부작용이 더 커질 수가 있어요.
네.
술만으로도 간경화가 생길 수가 있지만 타이레놀로다가 그 효소가 더 소진이 되면 더 빨리 생기는 거죠. 간 독성의 상승 효과이기 때문에 그래서 둘을 같이 복용하는 거는 간에 매우 안 좋다.
어떤 증상들이 발현되는?
일단은 타이레놀을 똑같은 4000mg을 먹었어도 이 소주, 술 같은 거를 평소에 먹던 사람이나 술을 먹고 나서 먹은 사람은 그 용량이 우리가 4000mg 먹었을 때보다 훨씬 높은 혈중 농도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확 올라가는 거고, 특히 간경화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간암 환자, 아니면은 알코올 항상 쭉 복용하던 만성 알코올성 간질환 환자, 이런 분들은 주의해야 돼요.
간독성이 높아졌을 때 생기는 증상들이 정확히 뭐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알코올성 간염이 생기면 간 수치가 일단 올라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황달이 끼기 시작하고, 근데 그 황달이 지나가지고 간세포가 다 파괴되고 딱딱해진 상태까지 지나가면 그걸 간경화라고 하는데, 간도 피가 혈류가 다 모이거든요. 그래서 간에서 걸러져서 이제 다른 데로 가는 건데, 간에 갈 때에 이 정맥 혈류가 막혀 있다 보니까 식도 정맥류, 치질 이런 말초 혈관 부풀어짐 효과가 생겨요. 근데 여기서 끝나면 치질이야 뭐 죽는 질환 아닌데, 식도 정맥류는 정말 무서운 합병증이 될 수가 있거든요. 간경화가 있으신 분이 어느 날 갑자기 피를 토했다 이렇게 오면 의사들은 굉장히 긴장을 해요. 바켓으로 피 토혈을 했다 그렇게 1리터가 넘는 양의 피를 토하고 오면, 그 얘기는 위 안으로도 이 장 쪽에로도 1리터의 피가 있다는 얘기예요. 2리터의 피가 몸에서 빠져나갔다는 얘기는 혈압을 잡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위험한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 좋은 작용이 상승되니까 주의해야 되겠죠. 그런데 아스피린도 또 이 술이랑 안 좋은 작용이 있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아스피린은 위에 부담을 주는 약이잖아요. 위에 부담. 근데 위에 부담을 주는 또 술이 대표적인 또 위에 부담을 주는 그 물질이고, 그 위를 훑는 아스피린과 술이 같이 들어가면 위염 위궤양 확률이 더 확 올라가겠죠. 그리고 술 같은 경우는 식도 이쪽에도 굉장히 영향을 미치는데 아스피린도 그런 위산이나 이런 역류가 더 심해질 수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하여튼 술이랑 뭐 약 먹는 건 다 안 좋은데 특히 둘 다 술이랑 먹는 거는 안 된다.
술 먹고 다음날 머리가 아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술을 먹으면 안 되지. <laughs> 술 먹고 머리가 아프다고 타이레놀을 먹겠다고 하면 어떡하냐고. 술 먹고 머리 아픈 사람 술 먹지 마세요. <laughs> 술 먹고 머리 아픈 거를 좀 해결할 만한 다른 약이라면 그나마 부루펜이 낫지 않을까 싶어요. 부루펜. 아스피린이나 부루펜이 그나마 나을 것 같아요. 타이레놀보다는.
음.
차라리 술을 먹었을 때는.
술을 먹었을 때는 간독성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여기도 써있네. 매일 3잔 이상 정기적으로 술을 마시는 사람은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할 것. 여기도 써있네. 그 얘기 해야 되겠네.
안 써있는 약이 있을까요? <laughs> 아무도 안 읽어봐서 그런지.
나도 처음 봤으니까 뭐. 약전 제대로 읽어보면 자기가 먹는 약 한 번씩 약전 읽어보세요. 그렇게 맘 놓고 먹을 수 있는 약이 있는지. 자, 여기에 경고 읽어볼게요. 타이레놀입니다. 매일 3잔 이상 정기적으로 술을 마시는 사람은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할 것. 이 약 투여 후 피부 발진이나 다른 과민 반응의 징후가 나타나면 즉시 복용을 중단할 것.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모든 약은 과민 반응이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아세트아미노펜이기 때문에 4000ml 이상 초과할 경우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이 약을 계속 있어, 계속. 이거를 한 번이라도 약을 읽어본 사람은, 약전을 읽어본 사람은 약을 그렇게 우습게 볼 수가 없다는 걸 알 거예요. 그만큼 여러 가지 부작용의 합병증이 있는 거기 때문에 약을 너무 즐겨 먹는 그런 행동은 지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간단해요. 약 너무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약전 하나 출력해갖고 한번 읽어보셔라 하면 바로 해결됩니다. 어마어마한 얘기들이 다 써있기 때문에. 타이레놀도 그렇지만 아스피린도 똑같아요. 여기도 3잔 이상의 음주자가 이 약 및 다른 해열진통제를 복용할 경우 상의하십시오. 똑같은 얘기 써있고, 아스피린 얘기할 때 꼭 해야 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임산부랑 16세 이하의 소아는 먹으면 안 돼요. 우리가 아스피린 되게 쉬운 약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진통 목적으로 애기한테도 주고, 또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게 아스피린 이름 중에 베이비 아스피린이 있어요.
네. 네.
용량이 작아서 베이비 아스피린인데 애기가 먹으라고 아스피린이 아니거든. 아스피린을 애기들이나 임산부가 먹으면 그 태아나 아이에게 Reye syndrome이라 그래가지고 심각한 그 신경장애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꼭 한마디 드리고 가야 됩니다. 우리 겉에서 제일 만나기 쉬운 약이라 하더라도 그만큼의 위험성들이 다 있는 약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